어제 뭘 먹었는지 기억 안 나셨죠? 약속 장소 자꾸 잊으시죠? 그거 단순 깜빡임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십일 세 아직도 매일 외래 진료를 보는 신경과 전문의 김정훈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뇌는 지금보다 이십 년 젊어집니다. 실제로 팔십 대 후반인데도 아직 책을 쓰고 매일 영어 신문을 읽는 제 환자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십오 년 전 제게 기억력이 너무 떨어진다며 오셨죠. 제가 알려드린 열 가지 습관을 꾸준히 실천했더니 지금은 오히려 육십 대보다도 또렷한 정신으로 살아가고 계십니다. 이 영상에선 제가 오십 년 넘게 환자를 진료하면서 확실한 효과가 있었던 기억력 지키는 비밀 열 가지를 정리해 드릴 겁니다. 약도 아니고 비싼 치료도 아닙니다. 집에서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이걸 꾸준히 하는 사람과 아닌 사람의 차이는 오 년 뒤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치매는 미리 예방할 수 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여러분, 뇌는 쓰지 않으면 녹슬고 잘 쓰면 더 빛이 나는 아주 특별한 기관입니다. 제가 수십 년간 환자들을 보며 느낀 건 기억력 저하는 노화의 당연한 결과가 아니라 잘못된 생활 습관의 결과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드릴 첫 번째 비밀은 바로 말하기 습관입니다. 하루에 십 분 누군가와 대화하세요. 말은 단순한 소통이 아닙니다. 뇌의 언어, 기억, 판단, 감정 부위를 동시에 자극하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하루에 단 십 분이라도 좋습니다. 가족, 친구, 이웃, 마트 직원 누구라도 괜찮습니다. 핵심은 내가 주체가 되어 말하는 것, 그것만으로도 뇌는 깨어납니다. 제가 치료한 칠십팔 세 환자 한 분은 혼자 사는 외로움에 말할 일이 없다며 우울증과 기억력 저하를 겪고 있었어요. 그분께 매일 복지관에 가서 누군가에게 안부를 물어보라 했습니다. 삼 개월 만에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삼십 퍼센트나 향상됐습니다. 매일 하나의 새로운 단어를 외우세요. 두 번째 비밀은 신선한 자극입니다. 우리 뇌는 새로운 정보를 만났을 때 가장 활발하게 반응합니다. 매일 한 단어만 외우세요. 영어 단어도 좋고 한자도 좋고 요즘 신조어도 좋습니다. 핵심은 처음 듣는 것을 외워보고 말해보는 것입니다. 구십일 세인 저도 매일 아침 영어 단어 하나 외웁니다. 손으로 글을 쓰세요. 하루 한 줄 일기 습관. 세 번째는 손을 쓰는 자극입니다. 손으로 글을 쓰는 행위는 두정엽과 전두엽을 동시에 자극하는 매우 효과적인 뇌 운동입니다.
특히 일기는 내가 오늘 겪은 일을 정리하고 다시 떠올리게 하기 때문에 단기 기억과 장기 기억 모두를 단련시킵니다. 하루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점심에 냉면을 먹었다. 아주 시원하고 맛있었다. 이런 단순한 문장도 기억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매일 대화하기, 하루에 한 단어 외우기, 손글씨로 일기 쓰기, 이 세 가지만 매일 해도 여러분의 뇌는 분명히 반응할 겁니다. 자, 이어서 뇌를 젊게 만드는 아주 사소하지만 강력한 생활 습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제 진료실에 오시는 칠십 대 이상 환자들에게 제가 가장 많이 권하는 뇌를 위한 루틴입니다. 아침 삼십 분 산책, 뇌 혈류를 깨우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느냐가 그날의 뇌 활동 전체를 결정합니다. 특히 아침 여덟 시 전 햇살을 받으며 걷는 가벼운 산책은 전두엽과 해마의 혈류량을 증가시켜 뇌의 작동 효율을 높여줍니다. 특별히 운동복 입지 않아도 됩니다. 집 근처 골목이라도 천천히 삼십 분 정도만 걸으세요. 걷는 중에 하늘을 보고 나무를 보고 주변의 사람과 인사하세요. 이것만으로 뇌는 오늘도 안전하다고 인식하고 스트레스를 낮춥니다. 저는 지금도 매일 여섯 시 반에 일어나 집 앞 공원을 삼십 분 걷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야말로 제 삶의 균형을 잡아주는 뇌 명상의 시간입니다. 티비는 보지 말고 라디오를 들으세요. 지금 말씀드리는 건 조금 의외일 수도 있습니다. 치매 위험을 줄이기 위해선 시청보다 청취가 낫다는 이야기입니다. 티비는 정보를 수동적으로 받게 됩니다. 하지만 라디오는 귀로 들으면서 상상을 하게 만들죠. 이 상상이 바로 뇌를 젊게 만드는 비결입니다. 예를 들어 라디오에서 봄바람이 불어오는 개나리 길이란 말을 들으면 그 장면을 머릿속으로 그리게 되죠. 이게 바로 시냅스 연결을 활성화하는 자극입니다. 책을 읽거나 라디오를 듣는 것이 티비보다 뇌 건강에 훨씬 좋다는 과학적 연구도 이미 나와 있습니다. 수면 루틴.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 수면이 무너지면 뇌는 가장 먼저 반응합니다. 그 중에서도 기억력은 잠의 질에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죠. 여기서 중요한 건 수면 시간보다 패턴입니다. 매일 밤 열한 시에 자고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는 고정된 루틴. 이 일정이 반복될 때 뇌는 스스로 회복하는 메커니즘을 갖게 됩니다.
또한 주무시기 전 한 시간은 조명을 줄이고 TV 대신 조용한 음악이나 오디오북을 들으시면 좋습니다. 자기 전에 뇌를 안정시키는 습관이 결국 다음 날에 뇌에 영향을 줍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해보면 아침 산책으로 뇌를 깨우고 라디오 청취로 상상력을 자극하며 규칙적인 수면 습관으로 뇌를 회복시키는 것, 이 세 가지만으로도 여러분의 뇌는 훨씬 젊고 명료해집니다. 치매를 예방하고 기억력을 유지하기 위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식습관입니다. 제가 수많은 환자를 진료하면서 치매 초기 환자들의 공통점을 보면 대부분 식생활이 단조롭고 영양 불균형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꼭 기억하셔야 할 두 가지 식사 습관을 알려드립니다. 하루 두 가지 색 이상의 채소를 드세요. 뇌는 산화 스트레스에 매우 취약한 기관입니다. 즉, 뇌세포는 쉽게 손상되고 회복이 느립니다. 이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항산화 물질, 그게 풍부하게 들어있는 것이 바로 다양한 색깔의 채소입니다. 특히 초록색과 주황색, 빨간색, 보라색 채소는 각기 다른 항산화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서로 시너지를 냅니다. 예를 들면 초록색 시금치, 브로콜리, 비타민 K, 루테인, 주황색 당근, 호박 베타카로틴, 보라색 가지, 블루베리, 안토시아닌. 하루에 딱 두 가지 색깔만 챙기세요. 매 끼니가 아니더라도 하루 한 번 두 색 조합만 실천해도 뇌 건강은 놀랍도록 회복됩니다. 설탕을 줄이고 좋은 지방을 늘리세요. 우리 뇌의 약 육십 퍼센트는 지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뇌에 좋은 지방이 따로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바로 오메가쓰리 지방산입니다. 이 성분은 뇌세포의 신경 전달 속도를 빠르게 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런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음식은 등푸른 생선고등어, 연어, 정어리, 아마씨 들기름, 호두, 견과류 등입니다. 반대로 설탕 섭취가 많을수록 뇌세포 노화가 빨라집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고 이게 결국 치매 발병률을 높이는 원인이 됩니다. 제가 진료한 어느 칠십사 세 여성 환자는 하루에 믹스커피 세 잔, 과일 주스 두 잔을 꾸준히 드시던 분이었어요. 기억력 감퇴로 오셨는데 설탕 섭취 줄이고 생선과 채소 위주의 식사로 바꾼 지 여섯 개월 만에 단기 기억력이 현저히 회복됐습니다.
요약하자면 매일 다양한 색의 채소 두 가지 이상, 설탕 줄이고 오메가삼 섭취 늘리기. 이 두 가지만 꾸준히 지켜도 치매는 훨씬 늦출 수 있고 기억력은 분명히 좋아집니다. 치매를 늦추는 데 있어 식사나 운동만큼 중요한 요소 하나가 더 있습니다. 바로 사람 관계입니다. 정기적으로 누군가를 만나는 약속을 만드세요. 우리는 혼자 있을 땐 뇌를 덜 사용하게 됩니다. 사람과의 대화, 표정, 감정 교류, 기억 소환. 이 모든 건 만남 속에서만 작동합니다. 제가 진료한 팔십삼 세 남성 환자분은 퇴직 후 사람 만나는 걸 끊으셨다가 인지 기능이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그분께 복지관 탁구 모임에 나가보시라고 권했습니다. 삼 개월 후 말투가 바뀌고 표정이 살아났고 무엇보다 본인이 기억이 좀 돌아온 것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중요한 건 가벼운 약속이라도 자주 만들 것. 매주 화요일은 누구와 차 마시기, 매주 목요일은 복지관 수업, 이런 패턴이 뇌에 안정감과 리듬을 줍니다. 매일 내가 감사한 일을 떠올려 보세요. 마지막 열 번째 비결은 너무 단순하지만 가장 강력한 뇌 보호 습관입니다. 바로 감사 일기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오늘 내가 고마웠던 일 하나만 떠올려 보세요. 예를 들어 아침에 따뜻한 햇살이 좋아서 기분이 좋았다. 손주가 전화해줘서 웃었다. 이런 것만으로도 전두엽과 해마가 활성화됩니다. 감정은 기억과 연결돼 있습니다. 긍정적인 감정을 자주 떠올릴수록 뇌는 스트레스를 덜 받고 기억도 오래 유지됩니다. 제가 직접 해본 방법입니다. 저는 매일 자기 전 오늘 있었던 작지만 따뜻했던 순간 하나를 적습니다. 그 습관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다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말하기, 단어 외우기, 일기 쓰기, 아침 산책, 라디오 청취, 수면 루틴, 채소 색채 식단, 좋은 지방 섭취, 사람 만나기, 감사하기. 이 열 가지는 단순해 보이지만 매일 꾸준히 실천한 분들은 치매 없이 백 세까지도 건강하게 살아갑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사례는 실제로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분들 이야기입니다. 매일 습관을 하나씩 실천하며 인생이 달라진 사람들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는 칠십육 세 여성 김순금님입니다.
이분은 몇 년 전부터 사람 만나는 걸 꺼리셨습니다. 말을 자주 잊고 단어가 잘 생각나지 않는다며 자신감을 잃으셨죠. 제가 가장 먼저 권한 건 하루 한 사람에게 전화를 걸어보는 것이었습니다. 딸, 친구, 옛날 직장 동료에게 안부 전화를 한 달간 했습니다. 놀랍게도 두 달 후엔 스스로 지역 독서 모임에 가입했고 이젠 발표도 하십니다. 선생님, 말이 다시 나와요. 그 말 한마디에 저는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는 팔십일 세 남성 엄상원님. 이분은 처음 오셨을 때 기억력 점수가 삼십 점 만점 중 이십 점이었습니다. 혼자 계시며 식사도 대충 티비만 보셨던 분이죠. 제가 제안한 건 딱 세 가지였습니다. 아침 산책, 매일 손글씨로 일기, 저녁엔 라디오 듣기. 딱 세 가지만 이 개월 동안 실천하셨습니다. 그 결과 기억력 점수는 이십칠 점까지 상승했고 무엇보다 스스로 머리가 맑다는 표현을 하셨습니다. 중요한 건 한꺼번에 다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입니다. 처음엔 하나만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월요일 십 분 통화하기, 화요일 단어 하나 외우고 문장 만들기, 수요일 손으로 한 줄 일기, 목요일 아침 이십 분 산책, 금요일 저녁 라디오 듣기, 토요일 두 가지 색 채소 먹기, 일요일 감사한 일 하나 기록하기. 처음에는 어려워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루하루 실천하다 보면 분명히 느끼게 됩니다. 아, 내가 다시 살아나는구나라는 감각을. 지금까지 열 가지 기억력 습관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세요. 선생님, 며칠 하다가 자꾸 포기하게 돼요. 매번 시작은 하는데 오래 못 갑니다. 이해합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습관은 의지가 아니라 환경과 반복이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은 실천을 계속 이어가는 네 가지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종이 달력에 체크하세요. 습관은 눈에 보이는 기록이 있어야 유지됩니다. 스마트폰보다 벽에 붙은 달력에 오늘 실천한 항목을 직접 표시해 보세요. 뇌는 성취감을 기억합니다. 나는 지금 치매를 예방하는 중요한 일을 해냈다. 그 인식 자체가 뇌에 강한 동기를 줍니다. 둘째, 누군가에게 보고하세요. 혼자 실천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가족이나 친구에게 오늘 한 일을 말하세요. 예를 들어, 오늘은 브로콜리랑 당근 먹었어. 오늘은 손주에게 전화했어. 그 말 한마디가 책임감을 만들고 뇌는 이 행동은 반복할 가치가 있다고 인식합니다. 셋째, 작은 보상을 정하세요. 어린아이만 보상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 뇌는 보상을 통해 행동을 기억합니다. 예를 들어 일주일간 꾸준히 실천했다면 좋아하는 음식을 먹거나 공원 산책 후 커피 한 잔을 마시는 겁니다. 중요한 건 보상과 습관을 연결시키는 것. 내가 실천한 만큼 오늘이 더 기분 좋다. 이 감정이 쌓여야 뇌의 루틴 회로가 만들어집니다. 넷째, 실패해도 괜찮다는 걸 기억하세요. 하루 빠졌다고 며칠 놓쳤다고 모든 게 무너진 건 아닙니다. 그럴 땐 이렇게 말하세요. 괜찮아. 내일 다시 시작하면 돼. 그 태도가 결국 꾸준함을 만들고 꾸준함이 곧 기억력의 복원력을 만듭니다. 지금까지의 실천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내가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기억하세요. 습관은 작은 것부터 하루에 단 하나만 성공해도 됩니다. 그것이 반복되면 당신의 뇌는 반드시 달라집니다. 끝으로 구십일 세를 살며 그리고 수천 명의 환자분들을 만나며 제가 마음 깊이 새긴 기억을 지키기 위해 필요한 인생 조언 세 가지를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내 뇌는 늦지 않았다고 믿으십시오. 많은 분들이 이 나이에 무슨 이라고 말씀하시지만 뇌는 나이보다 사용 여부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당신이 오늘 단어 하나 외웠다면 당신의 뇌는 다시 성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둘째, 완벽보다 반복을 선택하십시오. 실천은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매일 돌아오는 것, 다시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못했다면 내일 하면 됩니다. 이틀 빠졌다면 셋째 날 다시 붙잡으면 됩니다. 완벽하려다 포기하는 것보다 엉성해도 계속하는 사람이 뇌를 지킵니다. 셋째, 누군가와 함께 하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 기억은 혼자 살기보다 함께 살 때 더 오래 갑니다. 손주에게 전화하고 친구에게 인사하고 가끔은 복지관, 동호회, 교회에 나가보세요. 내 기억이 누군가와 연결될 때 비로소 기억은 추억이 되고 삶은 외롭지 않아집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기억 위에 쌓인 존재입니다. 기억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지켜내는 것입니다. 기억을 지키는 그 여정에 백세 건강 노트가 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